오늘의 인문학 산책 주띵카와 함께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인생이 점점 나아지는 사람은 취향이 다르다. 일. 취향이 고급인 사람과 자주 만나라. 이. 고급이 꼭 비싼 걸 의미하는 건 아니다. 삼. 취향은 지금까지 그가 쌓은 지성의 증거다. 사. 대화를 나누며 그의 지성을 흡수할 수 있다. 오. 미적 감각과 표현력, 센스까지 배울 수 있다. 취향이 다르면 다른 세계를 만날 수 있다. 돈을 많이 쓰거나 고급 식당에 가라는 게 아니다. 진짜 취향이 고급인 사람은 언제 어디에서든 그의 눈에만 보이는 작은 것을 발견할 수 있고 그 의미를 확장해서 근사하게 즐길 수 있다. 어쩌면 이걸 보고 이런 생각까지? 라는 경탄의 순간을 자주 만들어주는 사람과 자주 대화를 나누면 나도 자연스럽게 그와 같은 수준에 도달하게 된다. 필사를 하는 이유도 역시 거기에 있다. 살아갈 날들을 위한 괴테의시 김종원. 김종원 작가님의 기적의 필사법. 티비를 오래 켜두면, 영상을 오래 시청하면 아이 삶에 반드시 나타나는 여덟 가지 부작용. 간혹 티비를 그냥 켜둔 집이 있습니다. 시청하진 않지만 허전해서 혹은 습관적으로 켜두는 거죠. 그러나 아이 입장에서는 전혀 다릅니다. 일상에서 늘 티비를 켜둔 상태가 기본이 되기 때문입니다. 영상이 늘 옆에 있으니 자꾸 지나가다가 보게 되면서 그 나날이 반복되면 이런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영상에 오래 방치된 아이에게 나타나는 현상. 일. 스마트폰과 점점 가까워집니다. 이. 독서와 점점 멀어집니다. 삼. 각종 영상물에 점점 가까워집니다. 사. 문해력과 어휘력이 발달하기 힘듭니다. 오. 쇼츠 릴스에 중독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육. 게임에 빠져서 쉽게 나오지 못합니다. 칠. 자신의 감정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합니다. 팔. 각종 유혹에 쉽게 넘어갑니다.
아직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아도 점점 스마트폰에 중독되기 쉬운 상태로 바뀝니다. 영상을 자주 접해서 익숙해지니 어쩔 수 없이 자연스럽게 그렇게 됩니다. 결국 부모가 티비를 오래 켜두는 건 어릴 때부터 아이를 스마트폰에 중독되기 쉽게 기르는 것과 같습니다. 아이 입장에서는 자신도 모르게 그렇게 되니 더욱 안타까운 상황이죠. 아이에게 다른 삶을 선물하고 싶으시다면 어릴 때부터 필사를 해보세요. 글씨가 바르거나 잘 쓸 필요는 없습니다. 글자를 읽고 썼다는 사실 그 자체가 이미 위대한 지성인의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어릴 때부터 티비를 오래 켜둔 집에서 자란 아이와 하루 오 분이라도 필사를 하며 자란 아이는 나중에 같은 삶을 살기 어려울 것입니다. 필사를 시작하면 이런 장점을 갖게 되기 때문입니다. 필사를 하면 아이가 얻게 되는 일곱 가지. 일. 온갖 중독에서 자유를 얻습니다. 이. 독서의 가치를 스스로 깨닫게 됩니다. 삼. 어휘력과 문해력이 크게 높아집니다. 사. 사색하며 성장하는 삶을 시작합니다. 오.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공부합니다. 육. 도전을 즐기며 열정적으로 살게 됩니다. 칠. 시간을 가치 있게 활용하게 됩니다. 단, 아이가 처음에 필사를 거부한다고 실망하거나 필사를 주저하지 마세요. 부모가 먼저 필사를 시작하시면 아이는 곧 따라서 하게 됩니다. 엄마 아빠가 먼저 시작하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내 안에 있는 모든 것과 나를 둘러싼 모든 것이 달라지는 행복과 기적의 순간을 즐겨보세요. 물론 혼자서 시작하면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사명감을 갖고 네이버 밴드에 두 개의 필사단을 만들었습니다. 하나는 부모, 성인을 위한 세계철학전집 필사단이고 다른 하나는 아이와 함께 필사하는 아이와 하루 오 분 필사라는 밴드입니다. 벌써 이만 오천 명이 넘는 분들께서 필사로 삶의 행복을 찾고 계시죠.
제 인스타그램 프로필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찾아오실 수 있습니다. 이 근사한 사실을 늘 기억하세요. 그냥 보낸 시간은 사라지지만 글로 쓴 시간은 사라지지 않고 쌓여 서로의 존재를 영원히 빛냅니다. 어른의 품격을 채우는 백일 필사노트 김종원 작가. 김종원 작가님의 유튜브 채널. 늘 주저하며 손해만 보는 마음 약한 아이에게 들려주면 자존감이 확 높아지는 열아홉 가지 말. 일. 엄마는 오늘 하루의 제목을 근사하게 살기라고 정했어. 너는 뭐라고 정하고 싶어? 우리 오늘 그 제목처럼 살아보자. 이. 진짜 하고 싶은 게 생기면 한번 원하는 대로 다 해봐. 그 경험이 무엇보다 소중해. 삼. 너는 사랑과 축복의 통로야. 너를 사랑하는 사람도 참 많고 네가 있어서 행복한 사람도 많아. 귀하고 참 많이 소중한 사람이야. 사. 실수한 경험은 돈으로 살 수 없어. 도전이라는 비용을 내야 하니까. 그래서 네가 한 실수가 값진 거야. 오. 가끔 내용이 정말 궁금해서 읽고 싶은 책을 만날 때가 있지. 너는 엄마 아빠에게 늘 곁에 두고 읽고 싶은 책이야. 네가 근사하게 성장하는 모습이 우리에겐 가장 멋진 책이거든. 육. 내 마음을 지킬 수 있어야 남과 더불어 살 수도 있어. 칠. 양보도 좋은 행동이지만 할 말은 할 줄 알아야 해. 분명하게 생각을 전해야 네 양보가 더 빛나는 거야. 팔. 힘이 센 사람이 아니라 자기 생각을 잘 표현하는 사람이 가장 강한 사람이야. 힘이 센 사람 앞에서 괜히 주눅들 필요는 없어. 구. 용기는 누가 주는 게 아니라 스스로의 힘으로 내는 거야. 된다고 생각하면 다 되더라. 십. 억지로라도 웃으면 진짜로 웃을 일이 생기더라. 같이 신나게 웃으면서 우리 하루에 웃을 일을 초대해보자. 십일. 부당한 대우를 받을 때 너에게는 항의할 권리가 있어. 예의를 갖추고 천천히 네 생각을 들려주면 돼.
십이. 다정한 말은 내가 나에게 스스로 들려주는 거야. 우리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서로 힘이 되는 말을 들려주자. 십삼. 네가 가장 빛나는 날은 바로 오늘이야. 존재만으로도 이미 빛나니까. 지금처럼 우리 행복하게 살자. 십사. 인생도 게임과 같아. 얼마든지 다시 시작할 수 있어. 애써 버티지 마. 무너져도 돼. 다시 시작하면 되니까. 십오. 자신 있는 사람은 말투부터 달라. 딱히 할 말이 많이 없을 땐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당당하게 말하면 되는 거야. 십육. 자신에게 가장 친절한 사람이 결국 가장 행복하게 살 수 있어. 누구보다 자신에게 친절하자. 너 자신을 잃지 마. 십칠. 넌 말이 느린 게 아니라 또박또박 하는 거고 행동이 느린 게 아니라 생각하고 움직이는 거야. 십팔. 마음의 거리를 좁히려면 진심이라는 재료가 필요해. 그게 없으면 스프가 빠진 라면처럼 아무런 맛도 나지 않거든. 십구. 매력적인 사람은 친절과 예의를 갖추고 자신의 말을 또박또박 할 줄 아는 사람들이야. 삶의 철학이 깃든 말을 읽고 필사하면서 아이의 마음은 더 단단해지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어린이를 위한 철학자의 말 이라는 책을 쓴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굳이 긴 글일 필요는 없습니다. 진리를 품고 있는 짧은 철학의 메시지가 아이에게 더 큰 힘이 되니까요. 아이 삶에 필사를 더해주세요. 아이는 쓰는 대로 달라집니다. 김종원, 김종원 작가, 육아, 육아맘, 책 육아, 초등학생, 중학생, 초일, 초이, 초삼, 초사, 칠, 팔, 구, 십 세, 필사, 어린이를 위한 철학자의 말. 김종원 작가님의 생각 공부. 헐, 대박. 소름 대신 품격 있게 표현하는 법. 일. 그거 정말 근사하다. 이. 섬세한 마음이 느껴지네. 삼. 천천히 음미하며 즐기고 싶어. 사. 피아노 소리처럼 듣기 좋은 말이네. 오. 좋은 마음으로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육. 향기가 농밀하게 피어오르네요. 칠. 댓글을 읽기만 해도 행복해지네요.
물론 이게 전부는 아니다. 그저 변화의 시작일 뿐이다. 나이 들수록 더 분명하게 느끼게 된다. 명품을 걸친다고 품격이나 품위가 생기는 건 아니라는 사실을 마음에 담고 있거나 생각에만 그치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 언어로 표현할 수 있어야 그걸 내 생각이라고 말할 수 있으니 지금부터 하나하나 낭독하고 필사하며 익숙해지려는 노력을 해보자. 어른의 품격을 채우는 백일 필사노트 김종원. 자녀들의 인문학 일력 낭송이 이어집니다.
하루 한 장 삼육오 인문학 일력. 세상이 정한 수백 가지 방법이 아닌.
내가 정한 한 가지 방법을 가지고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